뭐 안개가 이렇게 많이 꼈냐? 오. 오늘은 칡 위주로 찾아보고요. 칡 대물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칡 대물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칡 대물이 과연 있는지. 오늘도 원정산행 나왔고요. 저희 동네는 너무 미끄럽고 눈이 있어갖고 안 돼요. 산행 자체가 안 돼요. 너무 미끄러워요. 너무 미끄러워. 그래서 위험 요소가 있기 때문에 원정 산행을 나왔습니다. 원래 원정 산행은 잘 안 하는데 너무 위험해서 할 수가 없어요. 안전이 최우선이기 때문에. 예. 네. 칡이 큰 게 있어야 되는데 경사가 이렇게 급경사고 그래야지 칡을 캐기가 쉽습니다. 여기도 칡이 있는데 이거 이건 대물이 아닌 것 같아요. 대물도 아니고 지금 경사가 완만해서 캐기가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. 이 안쪽으로 경사가 진 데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앞에 지금 칡이 큰 게 있습니다. 큰 게. 여기 작은 칡들도 있고요. 요거는 꽤 클 것 같은데. 이거를, 야, 이건 크다. 이건 일단 하나 봐놓고. 야, 크네. 커요, 커. 이렇게 쭉 가서 뿌리가 저쪽에 있어요. 경사가 지금 완만하고요. 여기는, 이거 하나 일단은 맡아놓고요. 저 안쪽으로 한번 더 들어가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와, 이게 뽕나무를 누가 저기 잘랐습니다. 요 앞에 보시면 뽕나무잖아요. 이거 지금 절단해서 떨어진 게 이 나무인데 누가 뽕상황을 땄네요. 땄어. 이게 지금 톱 자국이 있고요. 여기 지금 뽕균이 있습니다. 뽕균. 그리고 요 나무도 같은 나무인데, 아, 여기에도 뽕이 있네. 여기도 지금 따간 흔적이 있어요. 이게 따간 흔적이고요. 지금 이게 따간 흔적. 이게 지금 새로 나오고 있습니다. 여기는 딴 흔적이고요. 여기 옆으로 또 새로 나오고 있네요. 야, 여기에도 지금 뽕이 있네. 아, 나무 무겁긴 무거운데. 야, 여기 지금 다 살아있는데, 나무가 양쪽 사이드로 세 개가 살아있는데 요거만 죽었어요. 요 죽은 데서 나온 거를 누가 절단해서 가져왔네요. 아, 여기도 뽕 상황이 있긴 있네. 얼떨결에 저거는 봤고요. <laughs> 뽕은 얼떨결에 본 거고, 누가 채취해간 거는 얼떨결에 본 거고, 오늘은 칡산행 위주로만 다녀보겠습니다. 이거 뭐야? 이거 무슨 나무지? 이것도 뽕나무인데, 야, 여기 뽕균이 있네요. 여기 보시면 뽕이 지금 나오고 있네. 얘도. 야, 뭐야? 야, 근데 저 분이 아마 싹 돌았을 겁니다. 다 돌았는데 이거는 새로 나온 것 같아요. 뽕이. 뽕상황 균이. 아, 갑자기 칡산행을 해야 되는데 뽕이 자꾸 보이니까, 아, 또 뽕을 보고 싶기도 하고요. <laughs> 뽕을 다시 보고 싶기도 한데, 아, 한번 잠깐만 시간을 조금 내서 뽕을 한번 찾아볼까요? 그러면 근데 저 사람이 아마 다녔을 거란 말이에요. 그래서 크게 의미는 안 두고요. 그냥 한번 그냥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뽕나무거든요. 아, 이게 뽕 보러 다닐 때는 안 보이다가 또 <laughs> 이렇게 보네요. 아, 이게 뭐예요 또. 아, 참. 이게 몇 개야 이거 뽕이. 하나, <laughs> 둘, 작은 것까지 한번 다 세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그 다음에 작은 거 여기 하나, 유생 아홉, 유생까지 합치면 아홉 개. 아, 참. 아, 나 환장하네요. <laughs> 아, 이거 뭐야. 아, 이렇게, 아, 황금 덩어리가 이렇게, 아, 크기도 작은 크기는 아닌데 사이즈가 그래도 얼추 큰 사이즈예요. 그래도 아, 기분 좋네. 위에는 없고 아래만 이렇게 있습니다. 이게 죽은 나무고 한 거의 70%는 죽은 것 같아요. 70%는 죽어 있고요. 30%는 살아 있는데 나무가. 아, 이 뽕을 찾으러 다녀야 되나? <laughs> 아, 칡 보기로 했는데 안 되겠습니다. 칡을 잠깐 밀어두고 <laughs> 뽕을 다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렇게 뽕이 이렇게 나오는데 또 뽕을 안 보면은 또 아쉽죠. 뽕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뽕. 이쪽에도 뽕나무가 군데군데 있긴 있어요. 군데군데 있는데 저 아래쪽으로 갔다가 다시 위로 올라가면서 찾아보겠습니다. 그래서 칡은 포기, 아직 칡이 아니고 뽕은 포기하고요. 아, 진짜 아침에 봤던 칡 큰 거 이거 한번 캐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거 하나, 지금 줄기를 하나 잘라버리고 이거 한번 캐볼게요. 아, 역시 뽕은 또 찾으러 다니면 또 안 보이네. 아, 여기가 또 바위가 옆에 있어갖고 칡 캐기가 좋을지 나쁠지는 모르겠네요. 자갈도 있고.
지금 이렇게 돌이 엄청 많아요. 지금 돌이 이렇게 나오고 있고, 이 돌 사이로 지금 들어가 있는 시기입니다. 이게 지금 이쪽으로 하나 뻗었고요, 위로 하나 뻗어갖고, 여기 작은 거는 위로 올라가 뻗었고, 지금 이거 하나는 이 안쪽으로 뻗었고, 그래서 여기 가장 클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걸 지금 캐고 있는데, 와, 이게 지금 이걸로 캔다 그랬잖아요. 이렇게 캐갖고 이게 뿌리가 이렇게 내려왔다가 이게 좀 꺾어서 다시 절로 들어갔어요. 이게 이쪽으로 나가면은 캐기가 더 쉬운데 제 예상을 빗나고 이렇게 안 꺾고 이 안쪽으로 들어갔어요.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가 또 뻗어나갔거든요. 저렇게 지금 안으로 들어갔는데, 한 뺨인데 쭉 내려가면서 여기서부터 커집니다. 여기서부터 이만합니다. 이만합니다. 와, 제 허벅지보다 더 큽니다. 와, 엄청 크네. <laughs> 와, 어마어마합니다. <laughs> 이제 더 이상 못 팔 것 같습니다. 한 길이는 한 4m? 3.5m. 사람 키보다 훨씬 큽니다. 한 3m 정도? 와, 야, 예. 이만합니다. 이만해. 아, 진짜 크다. 와, 이제 썰어서 요 부분 자르고 요 부분 자르고, 그래서 이거를 잡아 뜯어내고, 그다음에 요거하고 요거하고 또 작업을 하겠습니다. 안 그러면은 지금 시간이 없는데 이 남는 시간에 이거하고 이거하고 두 개를 더 하려고 하면 지금 잘라버려야 돼요. 더 크게 파고는 싶은데 여기서 종료.